었으니까 확인 좀 할게요, 여러분들. 오, 그러네. 개꿀이다. 야, 이거 신이 도왔다, 이거. 야, 이거 하늘이 도왔어, 하늘이 도왔어. 야, 그래, 그래, 그래. 좋아, 좋아. 자, 이거 하늘이 도왔어. 좋아, 좋아, 좋아. 자, 좋았어. 자, 바로네. 좋았다. 좋았다, 좋았다.
가로지르며 너의 하루를 들으며 그랬어. 그러면서 너를 괴롭혔던 바깥 세상의 밤공기를 메우며.
오, 자, 일단은 차를 세울게요, 주변에. 차를 정차를 하고. 자, 정차를 해주고. 자, 거의 다 왔기 때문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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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정차하고 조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깔끔하고. 자, 깔끔하고 사 분 남았고, 충분하고, 시간 충분하고, 흥분하지 말고. 자, 자, 가보자. 자, 충분하고. 스톱 주변이에요? 오케이. 여기 맞아요? 아, 근데 지피에스 이거 오늘 어리바리 너무 까네. 자, 도착했습니다. 자, 주변에 잠만보가 있다고 하는데, 일단은 저는 아이폰으로 지도를 보면서 좀 이동을 해볼게요, 또. 야, 걸어서 갈 수 있나? 망나뇽까지? 야, 걸어서 한 방에 망나뇽까지 갈 수 있을까? 네, 생방입니다. 여기 떠야 돼, 떠야 돼, 이제 떠야 돼. 떠줘야 돼. 자, 이, 여긴데, 여긴데? 왜 안 뜨지? 다른 분들 찾고 있는 것 같은데? 보니까. 아, 지피에스가 어리버리 존나 까네. 이거 껐다 켜볼까? 잠깐만요. 한번 지피에스 껐다 켜볼게요. 왜 그래? 왜 그래? 여기 맞아, 여기 맞아. 여긴데? 그렇지! 잠만보 어서 오시게! 잠만보 안녕! 잠만보, 잠만보. 자, 오늘 세 번째 잠만보. 자, 좋습니다. 좋습니다. 자, 잘 드시고, 하이퍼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그레이트. 바로 그냥 한 방. 한 방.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자, 그러면 일단 스킬 바로 볼게요. 자, 누르기 사녀의 박치기. 자, 누르기 사녀의 박치기. 자, 바로 확인 들어갑니다. 아이 보이고 짜라란, 짜자잔, 짜자잔. 어, 저리 가시고. 짜자잔. 자, 궁짝짝, 궁짝짝, 짜자자자자자잔, 짜잔. 왜 안 나와? 왜 이렇게, 왜 이렇게 밀당해? C등급, 일단 C등급 좋아요.
사념의 박치기 누르기. 아, 오케이. 망나뇽 차 타고 가야 돼요? 잠깐만, 보자. 자, 망나뇽도 이 주변에 있다고 하는데, 자, 일단은 이렇게 가볍게 먹어주고, 가볍게 먹어주고, 요거 뭔가? 요거 차 안 타면 뭔가? 가다가 날아갈 듯? 아, 근데 씨피가 저거 그냥 사탕으로 매기면 되겠습니다, 예. 아, 음, 아, 야, 차 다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멀 것 같아요, 보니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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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움직이자. 망나뇽까지 바로 그냥, 바로 조져. 잠만보 어디? 잠만보 어디? 잠만보 또 어디 떴어요? 자, 일단 여러분들. 광명 시민회, 시민회관이요? 저 망나뇽 좀 은근 시간 없을 것 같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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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빨리, 빨리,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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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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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내려와, 빨리. 골목길에 차가 왜 이렇게 많아? 내려와, 빨리. 아, 여기 차 뒤로 밀릴 것 같은데, 이거 출발 못할 것 같은데? 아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 아, 이 산동네네. 야, 겨울에 여기는 어떻게 산, 야, 잠깐만, 못 올, 제발! 야, 망나뇽아, 너, 너 진짜 머리, 너 어딨냐? 야, 이 새끼야. 너 이 자식. 너 이제 달동네에 사는구나? 아니요? 잠깐만요, 여러분들. 아, 차 지나가야 돼. 아우, 잠깐만. 아, 또! 자, 좋았다. 망나뇽, 어서와, 어서와, 아주 어서와. 따르릉, 따르릉. 전화 왔어요. 망나뇽이 떴다고 전화 왔어요. 아니야, 아니야. 그건 거짓말. 짧았어, 짧았어. 짧았어. 길게 쭉, 길게 쭉. 그렇지, 나이스. 자, 보자. 씨피 몇이었어요, 여러분들? 씨피 확인 못했네. 한 방? 어제 오늘 망나뇽 잠만보 그냥 한 방! 좋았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주 그렇지. 씨피가, 씨피 천칠백이십육. 자, 스킬, 용의 숨결, 용의 파동. 바로 확인 들어갑니다. 자, 용의 숨결, 용의 파동 스킬 과연 좋은지 바로 한번 볼게요, 여러분들. 늘었어, 늘었어. 어, 여러분 컨트롤 늘었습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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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보자. 너 뭐냐. 아, 일단 C, 아, 아, 아이, 일단은 씨, 자, 자, 공방 갈렸네. 아, 공방 갈렸습니다, 스킬. 그래도 B급. B급이면 뭐 나쁘지 않다. 아, 나쁘지 않았다. 자, 오늘 일단 여러분들 정리 살짝 해볼게요. 자, 나와가지고, 자, 잠만보. 하나, 둘, 셋. 세 마리 겟, 망나뇽 한 마리 겟. 캬, 좋습니다. 굳이, 아니, 난 이거 진짜 이 말이 제일 기분 나쁜 것 같아요, 여러분들. 굳이 이 친구를 꼭 쓰셔야 하나요? 존나 비꼬죠? 어, C등급 존나 비꼬고. D등급 뭐야? 끔찍합니다. 아, 끔찍합니다. 어, 존나 듣기 싫습니다, 진짜. 자, 그래도, 요렇게. 좋아. 방제 일단 어그로 살짝 끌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